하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앞에 놓여진 푯말이 있으시죠? 네. 푯말이 놓여진 곳에 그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천이십 년은 뭐 코로나로 물든 이십, 이천이십 년이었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연말에 회복과 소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회복과 소망이라는 것은 원래 계획에 없던 그러한 주제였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아가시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물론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니까 뭐 회복, 소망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주제이기도 하겠지만 또 하반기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특별히 그런 마음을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어려울 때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지를 한번 우리 공동체가 좀 집중해서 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십일월 일일부터 매일 새벽마다 큐티를, 큐티를 하지 않습니까? 매일 성경 본문이 어, 역대하, 유다의 역사가 기록된 그 책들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말씀을 들었지요. 오늘부로 이제 역대하가 마감되었는데요. 유다의 역사를 보게 되면 공동체에 언제 부흥이 일어나고 언제 공동체가 쇠하게 되는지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면요, 신앙의 개혁이 일어났을 때 나라에 참된 회복이 임하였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신앙의 개혁은 어떤 모습으로 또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약속된 하나님의 성전을 정비하는 거죠. 제도를 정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고 제사와 예배가 회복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그랬거든요. 여호사밧 왕이 무엇을 명령하였습니까? 전국에 보내가지고 사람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가르치도록 만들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이 일어난 거죠. 유다의 이 대 종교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는 히스기야의 종교개혁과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보더라도 공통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두 왕 다 율법을 회복하였죠. 말씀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절기인 유월절을, 잊혀졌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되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에 평강을 부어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유다라는 나라는 망하게 되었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유다라는 나라는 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결코 없습니다. 유다라는 나라는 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고 중단 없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느헤미야 팔 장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유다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후손들의 이야기입니다. 돌아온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중수하였습니다. 그리고 탁월한 리더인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성벽을 재건하였어요. 외적인 것들을 다 갖추고 난 다음에 그들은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아주 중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기 시작했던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뭐 성벽을 재건한 건 아니지만 지난 한 넉 달여 동안 교회 리모델링을 진행하였죠. 그때 우리가 식당에서 예배 드릴 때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 이 그 기도의 내용 중에 그런 내용이 자주 언급되었죠. 우리 교회가 외적으로 리모델링 되듯이 우리가 내적으로도 우리의 내면도 하나님 앞에서 리모델링 되게 해주십시오. 뭐 그런 기도를 드렸던 것 저는 기억이 납니다. 공동체의 목표가 될 수는 없겠죠. 단순한 외적인 건물의 중수와 리모델링 자체가 공동체의 목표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런 모든 외적 사역을 마친 후에 유다 백성들이 공동체가 무엇을 추구하였는가? 그것을 눈여겨보아야겠지요. 그들은 무엇을 추구하였고 어떤 경우에 하나님은 회복을 허락해 주셨는가? 그것을 우리는 보아야 하고 우리의 공동체에 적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공동체의 회복은요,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임하게 됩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설교 때마다 말씀드렸죠. 이것이 여러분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쩌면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시는 음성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에 교회의 회복이 임하게 되는 거죠. 일 절 중반절 한번 보십시오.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백성들이 힘들게 성전을 중수하고 성벽을 재건한 후에 그들은 그 주어진 결과물에 도취되어서 안주하려고 들지 않았습니다. 아, 우리가 해냈다 막 이러면서 그 승리에 도취되어 가지고 축하 파티를 열고 그 외적인 결과물들을 자랑하면서 돌아다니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로구나라는 것을 자각하게 되었을 겁니다. 아, 이것은 보이지 않는 분, 그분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일이로구나. 그것을 자각하게 되자 그들은 그 능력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만 우리에게 회복이 임하겠구나라는 믿음을 갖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율법책을 가져와 주십시오라고 일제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일시적인 군중 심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공동체의 부흥을 허락해 주실 때 일어나는 거룩한 영적인 갈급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거룩한 영적인 갈급함이 그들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열매를 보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보십시오. 백성들의 그 간절한 요청에 부응해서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져와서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사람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새벽부터 정오까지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의 시간을 그들은 낭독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한 삼십 분 지나니까 아이고 지겹다, 막 몸이 막 뒤틀리고 뭐 전화기를 껐다 켰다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갈증, 부흥의 조짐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향한 그들의 태도가 어땠는지를 잘 보십시오. 사 절을 보시면 특별히 제작한 나무 강단에 제사장 에스라가 서고 그 좌우로 열세 명의 레위인들, 평신도 지도자들이 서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기 시작했을 때 백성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오 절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보십시오. 율법책을 폈을 때 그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일제히 그 자리에서 일어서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경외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 참 생명의 길이 있고, 말씀 안에 참 회복의 길이 있으며, 말씀 안에 참된 복과 안식이 있음을 믿는 사람은 말씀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말씀을 시큰둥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말씀 앞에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세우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하게 여길 때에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여러분들의 삶에 강력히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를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업신여긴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부흥이 일어날 때는요, 정반대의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말씀 앞에 일어서는 경외심이 회복됨과 동시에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모습이 회복되는 거죠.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제사장 에스라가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송축할 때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하게 되는 거죠. 참된 예배가 지금 회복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저를 포함해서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우리 성광의 모든 가족들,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던 지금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던 우리 모두에게 꼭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어떠합니까? 지난주부터 코로나 확산세가 대구에도 심각하게 되었지요. 이런 상황에서 대면 예배가 옳으냐, 비대면 예배가 옳으냐, 그 문제도 물론 중요하겠죠. 잘 판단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런 열띤 논쟁 속에 갇혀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을 논외로 제쳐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영상으로 예배드리던 현장에서 예배드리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자로 서 있는가? 여러분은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계십니까? 저는 담임 목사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대요. 대구가 좀 잠잠하다가 또 확진자가 또 안타깝게도 교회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나타나니까 직장에서 그렇게 대놓고 직장 상사가 물어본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도 교회 갈 거가? 물어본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힘들대요.
또 의료계통에 일하시는 분들, 또 학교에서 일하시는 분들, 노골적으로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에 꼭 교회 가야 되겠나 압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그 모든 압력과 비난을 무릅쓰고서 대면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순교적 신앙 태도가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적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상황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지혜롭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힘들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그것보다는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스스로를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지금 어떤 예배자로 서 있는가? 현장에 나와 있다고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현장에 있으면서도 마음은 딴 데 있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어떤 예배자로 서 있는가, 그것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언제 말씀 앞에 오롯이 여러분들의 중심을 세우고 하나님의 현존 가운데 언제 한번 집중해서 예배를 드려보셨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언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해 보셨습니까? 그냥 입버릇처럼 나오는 그런 아멘 말고 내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서 하나님 아멘입니다라고 언제 한번 화답해 보셨습니까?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실패하지 않고 그 완성을 향해서 성취를 향해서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언제 불타오르는 아멘을 여러분 외쳐보셨습니까? 언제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한없이 작음, 극복 불가능한 그 간극을 철저하게 깨닫고서 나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보셨습니까? 저는 우리의 무너진 삶은 무너진 예배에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무너진 예배라는 것은 어떤 형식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이 무너지고 중심이 변질되어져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참된 회복을 맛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의 회복은요, 우리 안에 참된 회개가 일어날 때 임하게 됩니다. 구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백성들이 지금 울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 눈물은 단순한 감정적 슬픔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깨닫다라는 단어입니다. 칠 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지요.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팔 절 하반절 보시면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시니. 무슨 말씀입니까? 에스라가 말씀을 선포하고 그 좌우에 서 있던 평신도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로 들어가서 그 선포된 말씀을 해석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깨달아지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통회의 눈물이 터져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회개는 언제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에 참된 회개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은요, 우리를 아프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죄악된 생활과 세상을 욕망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 우리의 그 모든 마음과 생각을 남김없이 폭로하고 있죠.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고통에 몸부림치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고 내 살기 힘들대 그저 교회에서 내 마음을 위안을 주는, 내 마음을 위로해 주는 그런 신경 안정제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취급하는 잘못된 생각을 여러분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헛된 생각이 다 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을 다 찔러 쪼개고 우리 마음의 모든 생각과 뜻을 다 폭로하는 겁니다. 다 드러내는 겁니다. 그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의 시간을 통과해야 참된 기쁨이 임하게 되는 거죠. 참된 자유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참된 회개를 건너뛰고서 참된 회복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뜨거움입니다. 눈물 흘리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벌쩍벌쩍 뛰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깨달아져서 견딜 수 없는 뜨거움으로 뜨거운 눈물이 흐르는 참된 회개가 있는 그 뜨거움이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뜨거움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요, 이 뜨거움에 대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뜨거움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잘 아실 겁니다. 그들은 지금 화가 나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낙심해 있습니다. 왜요? 믿고 따르던 스승이 십자가에서 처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운동이 실패로 끝났구나 절망하면서 자기의 곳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가 나타나셨지요? 부활의 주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그들은 그 누군지도 알지 못하고 그분을 자기 집으로 강권하여 모시고 갔고 계속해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가르쳐 주신 주님은 홀연히 떠나가셨지요. 남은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막이 준비되었을 텐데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뜨거움이에요. 진정한 뜨거움은 말씀이 풀려질 때, 말씀이 깨달아질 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중심으로 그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 안에 뜨거움이 회복되고 뜨겁고 통렬한 회개로 이어져서 우리의 딱딱하게 굳어진 심령이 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차갑게 식었던 심령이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뜨거워지고 우리의 멈추었던 눈물이 말씀 때문에 다시 한번 흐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가 말하는 기쁨은 참된 회개를 통한 슬픔의 시간을 반드시 통과해야 만날 수 있는 기쁨입니다. 건너뛸 수는 없어요. 보십시오. 그들은 그 슬픔의 시간, 통곡의 시간을 지나갔습니다. 그럴 때에 그들 가운데 참된 기쁨이 임하게 되는 거죠.
슬퍼하고 있는 백성들을 달래면서 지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 하반절 보십시오. 십 절 하반절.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마도 말씀을 해석해 주었던 이 지도자들은 울고 있는 그 백성들과 함께 얼싸안고 눈물로 이런 권면을 했을 것 같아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때이지요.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말씀 앞에 자신을 정직하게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 안에 참된 회개와 참된 예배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상황을 초월하여 임하는 기쁨을 우리 공동체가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 현실 상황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현실 상황에 갇힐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바입니다. 성경은요, 상황을 잘 보고 잘 판단해서 기뻐하라라고 우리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주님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상황을 바라보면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보십시오. 백성들이 말씀이 깨달아서 말씀이 깨달아져서 말씀으로 인해서 찔림이 일어나고 그들이 흘린 그 슬픔의 눈물, 회개의 눈물은 곧 회복과 기쁨의 웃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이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제가 잠깐 숨이 차가지고, 예. 안 넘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이 깨달아지니까 공동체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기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서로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서로 자기 것을 챙기려고 눈이 벌게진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있는 그런 공동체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뭐라고요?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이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죠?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 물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지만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하나 되면요, 내가 좀 희생하고 내가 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내가 좀 도와주고 호의를 베풀고 그렇게 한다고 상대방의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다고 교회가 하나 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좀 더 괜찮은 사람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전혀 관심이 없어요. 좀 더 나은 삶을 사는 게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전적으로 뒤집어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게 거듭남 아닙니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거듭난 신분이 되었지만 그 거듭난 신분에 합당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날마다 그 말씀 가운데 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내 내면 가운데 살아 역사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싸울까요? 교회가 왜 시끄러울까요? 말씀이 살아 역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의 마음에 말씀이 사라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죽어있고 온갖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자기가 기준이 된 주장들이 난무하기 때문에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영적인 눈이 닫혀 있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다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좀 감동적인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무엇인가 획기적인 이벤트를 마련하느라 동분서주하지만 결국은 일시적인 기쁨과 만족을 줄 뿐이지요. 다음에는 더 강도 높은 것을 마련해야만 되기 때문에 공동체는 지쳐가는 거고 영적인 기근은 깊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회복의 길은 단순한 데 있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예배, 우리 안에 참된 회개가 뜨겁게 일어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뜨거움은 감정적인 뜨거움이 아니라니까요. 말씀이 나를 해석해주고 나의 상황을 해석해 줄 때에 일어나게 되는 뜨거움입니다. 그 뜨거움이 나라는 우상을 깨뜨리는 거예요. 그 뜨거움이 잊혀져 있던 너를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그 뜨거움이 주 안에서 우리를 세워나가는 건강한 회복으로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부흥과 회복은 특정 소수 지도자들의 재능과 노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 바로 모든 백성이라는 표현입니다. 모든 백성이, 계속해서 모든 백성, 모든 백성 나오죠. 무슨 말입니까? 전 계층이 이 부흥과 회복의 역사에 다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 공동체의 회복은 배제 개념이 아닙니다.
모두가 부흥의 주체입니다. 참된 부흥은 그렇게 임하는 거예요. 그저 적당한 거리를 두고서 관망하는 방관자들이 많이 있다면 참된 부흥은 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저런 일로 상처를 받았다고 일이 잘못되기를 바라면서 사사건건 부정적인 말을 흘리고 다니는 상처 입은 파괴자들이 공동체에 많아진다면 교회의 부흥은 요원한 과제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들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만 한다면 우리 또한 새로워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그 얄팍한 이성적인 판단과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두려는 어리석은 시도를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엎드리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시고 참된 회복과 부흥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처럼 하나님이 행하실 그러한 일들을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